안녕하세요. 오지입니다. 제가요, 그거 첫 동영상으로 써 지금 구독자가 0명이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를 늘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제가 막 방금 시작했거든요. 유튜브 그거 오즈를. 지금 미니다리로 활동 중이어서. 네, 첫 시작은 이벤트를 열어볼 건데요. 미니어처에 관련된 것도 드리고요. 먼저 킨더 초콜릿인데 이건 중국에서 사온 거라 한국에도 팔긴 한데 중국에서 사온 거라 나름 의미 있는 초콜릿이고요. 이건 새 거예요. 이거 하나는 제가 먹었고 이거 3개 먹었고요. 이건 3개는 새 거거든요. 이거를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보내드릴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이거 보내드리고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8개가 들어있어요. 4개 들어있거나 그런 걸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요. 미니다리로서 이벤트를 열었었었는데 그때 당첨되신 분이 아직도 대시 없으셔서, 아니 오랫동안 대시 없으셔서 또다시 뽑았는데 그분도 대시 없으셔서 지금 실망 중입니다. 네, 이 얘기도 왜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 다음에는 이런 식의 커다란 toilet paper를 몇 장이냐면 저도 잘 몰라요. 하나 세볼게요. 이 8개는 이거보다 더 많이 넣어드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트 toilet paper도 드리고요. 네, 물풀도 드리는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진짜. 제가 물풀이 조금밖에 안 남았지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잘 쓰실 분은 쓰시라고 이렇게 이만큼 정도의 물풀도 드릴 거고, 지우개 점토도 드릴 거예요. 굳으면 지우개가 되는 점토. 색깔은 두 가지 색상 정도 드릴 것 같고, 면봉들이랑 지퍼백 세트를 드릴 것 같아요. 면봉 세트랑 지퍼백 세트랑 물풀이랑 초콜릿이랑 이 하트 toilet paper 드리고요. 소소하죠? 그래도 제 구독자 늘리려고 하는 거니까 많이 당첨 안 되시더라도 구독 깨지 말아줬으면 좋겠고요. 제가 만약 이벤트 당첨을 늦게 발표할 수도 있어요.
제가 오랫동안 할 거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고퀄토핑이 아니라 DIY도 더 드릴 것 같아요. 네, DIY도 더 드릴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소소한 이벤트가 뭐지? 소소한 이벤트 물품 소개가 끝났고요. 양식이 뭐냐면 구독이랑 좋아요랑 구독이랑 좋아요랑 홍보해주시면 더 좋고요. 이렇게 안에가 돼 있어, 초콜릿은. 제가 이거 미니다리 홍보하려고 오즈 채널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오즈 채널을 구독하지 마시고, 그게 아니라 오즈 채널을 구독하시고 유튜브에 미니어쳐, 유튜브에 미니다리라고 치시면 다리미니라고도 되어 있을 수 있는데 미니다리라고 쳐도 나오거든요. 그 올린 동영상에 미니어처 아담삭스를 올린 동명이인이 많아서 미니어처 아담삭스를 올린 사람이 저 미니다리거든요. 그러니까 오즈랑 미니다리 구독해주시고요. 그냥 좋아요랑 그것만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네. 그리고 후기는 꼭 찍어주셔야 되고요. 네, 제가 후기 욕심이 많답니다. 후기는 멋지게 찍어주시면 제가 한 5분 안 넘으시면 바로 이제 이벤트 없을 거예요. 네이버 블로그도 하는데 그냥 네이버 블로그에는 이 유튜브 이벤트 하는 걸 안 올릴 거기 때문에 올릴 수도 있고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차차. 깜빡했는데 커터칼도 드려요. 커터칼이랑 딱풀. 네. 커터칼이랑 딱풀이랑 메모지 세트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정리하자면 초콜릿이랑 이 커터칼 아니고 다른 커터칼 선물해 드릴 건데, 이 커터칼 말고 이 커터칼이랑 딱풀이랑 물풀이랑 돌러페이퍼 9장이나 10장, 8장이나 9장이나 10장 보내드릴 거고요. DIY랑 메모지 세트랑 뭐지? 지퍼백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마도 등기로 보내드릴 것 같아요. 등기로. 택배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 등기로 보내드릴 수도 있는데, 네, 그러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죄송합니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